4월 총선에서 정권 심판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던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미묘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교차투표 없이 지역구와 비례대표 투표를 몰아달라는 민주당에 대해서 조국혁신당은 유권자에게 맡기자며 뷔페론을 꺼내들었습니다. 김대겸 기자입니다.
범야권 비례정당 더불어민주연합과 첫 합동선거대책위 회의를 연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윤영덕 민주연합 공동대표의 손을 잡으며 하나를 강조했습니다. 확실한 총선 승리를 위해 민주연합의 힘을 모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국민이 승리하는 대한민국을 위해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민주연합은 국민만 보고 손 꼭 잡고 함께 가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의 지지율 상승세가 이어지며 급기야 민주연합에 앞선다는 일부 조사까지 나오자 지지층 다잡기에 나선 겁니다. 지역구와 비례대표 모두 민주당과 민주연합에 몰아달라는 이른바 몰빵론을 전면에 내세우고
더불어민주연합, 더불어민주당의 쌍둥이입니다. 더불어몰빵으로 저희 꼭 이번 선거 승리하게 도와주실 거죠?
유튜브 방송에서 조국혁신당 명예당원도 좋다고 한 박지원 후보 발언은 심각한 해당 행위라며 엄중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행위에 해당되는 매우 좀 심각한 발언에 해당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더불어민주당의 비례정당은 더불어민주연합입니다.
민주당의 견제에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뷔페론을 꺼내들었습니다. 뷔페에서 취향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듯 후보자 선택 역시 국민 판단에 맡겨둘 문제라고 응수한 겁니다. 다만 민주당과 협력할 건 할 거라며 확실한 각을 세우진 않았습니다. 애초 지역구는 민주당, 비례는 조국혁신당이란 뜻의 지민비조 구호를 내걸었던 조국혁신당은 최근엔 순서를 바꾼 비조지민을 내세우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비조지민이라는 표현도 하는데요.
네.
이제 조국혁신당 때문에 투표하러 가겠다는 분이 많이 생기셨거든요.
네네. 예.
조국혁신당 때문에 난 투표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투표하러 갈 거야.
민주당 입장에선 조국혁신당과 전략적 연대도 중요하지만 민주연합 몫의 표를 잠식하는 걸 두고만 볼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우군보다는 확실한 아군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던 이재명 대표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YTN 김대겸입니다.